아, 밀지 마라. 아, 꼭 이런다니까. 아, 진짜 그냥 갈걸. 아, 나 왜 항상 이런 거 맞냐고. 왜 나만 맞냐고. 와, 씨, 이번에 좀 급하게 갔으면 죽을 뺐어요. 벌써 왔네? 여기서 뭔가 나오는구만. 아, 제발요! 와. <laughs> 오, 다행이다. 아, 짧지만 개빡친 맵이었다, 진짜. 아, 너무 끊기는데? 너무 끊기는데? 꺼져.
아, 좀 왜 이리 끊기냐. 그거 먹을 시간이 어디 있냐. 빨리 집에 가야지. 만세. 그거 필요 없어. 어? 얘들 못 간다. <laughs> 아, 제발 좀 끊기지 마세요. 아, 진짜 미치겠네. <clears throat> 좋았어. 왜 이리 기냐? 오, 됐다. 오, no! 요, yes! <laughs> 아, 이거 좋다. 아, 이거 졌으면 진짜 울 뻔했다.
Phew, made it.
쟤는 밑으로 갔나봐요? 맞아, 밑으로 갔으면은 총 안 맞았을 텐데. 지금 상당히 지금 멘탈이 근데 나쁘진 않거든요, 오늘. 근데 뭔가 좀 불안해. 괜찮아, 천천히 가. 트롤이래. 아, 젠장. 야, 저 뭐야? 와, 파랭이 컨트롤 좋네. 그 파랭이만 없었으면 딱 내가 단독 질주인데.
어! 이거 뭡니까요? 아, 몰라, 그냥 가. <laughs> 아이, 좋아. 몇 번을 가야 되냐가. 4번으로 가보자, 그냥. 이런 거지 같은 맵이 다 있나, 씨. 여기도 4번일까? 댓글 보기 이런 것도 안 되잖아. 아, 뭐 댓글 같은 거에 그거 남겨놨지 싶은데. 야, 이건 진짜 4분의 1 확률이다. <laughs> 끝나냐? <laughs> 아, 운빨 가득맨. 나이스. 위로 가면 안 돼. 아, 눈이네. 고맙소. 오, 다행이다. 아, 제발요! <laughs> 아이씨. 아, 이게 거야? 이번 맵도 중간이 답인가? 아니 저 꼬충이 밟아줘야지. 왜 이래요? 미치셨어요? 일단 하나 나가리. 아, 미쳤다리! 둘이 잘 가는데? 아! 좀 기다려. 둘이 싸우다 죽어라. 아, 점프! 아, 진짜! 왜 갑자기 렉이 왜 걸리냐고요! Thanks! 아, 진짜. 아, 열받아. 아, 또 렉. 아, 진짜 죽이고 싶다, 저 렉. 빨강이 도착. 아이, 뭐야, 이건. 링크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보니까 좀 링크 맵이긴 한데. 일단 근데 조건은 굼바 12마리에요. 안 먹고 가도 그냥 굼바를 밟으면 돼. 근데 화살로 쏴야 되겠지? 아니면 어디 하나하나씩 감춰놨던가.
아씨, 이거는 맞긴 한데 중요한 건 저게 없어요. 이거를 할 방법이 없다. 아, 화살이 있어야 되는데, 씨. 고마워요! 고마워요, 젤다맨! <laughs> 아, 천사네, 천사. 아, 파워로 치면 죽는다는 건가? 자, 하나씩 보냅시다. 먹고 가야 될 것 같은데? 미안해요. 아, 파랭이 잘한다. 이 녀석이. 뭐야? 아이씨. 아, 근데 이거 죽을 일이 없잖아. <laughs> 이거 죽을 일이 진짜 거의 확률이 없는데? 파랭아 기다려줘. 아이고! 아, 뭐야? 이거 하나만 잡으면 끝인 거야? 그러면 두 마리를 놔두면 안 되지!
아, 참, 이거 못 잡잖아. 일단 링크가 나오는 거 보면은 나 이거 먹고 가자. 아니 근데 내가 공 왜 맞았지? 좀 나와 얘들아. 뭐 미친. 이 열쇠에 가장 잘 어울리는 사람 나뿐이요. <laughs> 좋았어! 아 좋아! 나이스! <laughs> 아, 간만에 2연승. 좋아 좋아. 난 두 번째 노린다잉. 너희가 첫 번째 노릴 때 난 두 번째 노릴 거다.
Please! 제발, 오케이! Nice! 좋았어! 저 망치 맞고 죽을까봐 진짜 시끄럽네.
Yes, I'm a winner.
아, 이거는 위로 가는 게 나으려나? <laughs> 아, 나! 난 침착한 사람이라서 괜찮아. 좋아. 아, yes! 우와. 와, 깜짝아. 아. 역시 괜찮아. 이기면 아무것도 안 할까. 와, 큰일 날 뻔했다. 무의식적으로 스핀 한번 눌렀는데 그거 안 눌렀으면 진짜 죽을 뻔했다.